안녕하세요. 어르미유통입니다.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 수협에 나왔습니다. 어, 소형 안강망, 그 다음에 중성배, 대형 안강망하고 자망, 유자망까지 총 마흔네 척 들어왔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자연산 대하가 좀 많이 보이고요. 병어도 좀 많이 보입니다. 민어도 군데군데 보이고요. 조기하고 갈치 물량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자망 한 척 오징어인데 보면서 저도 놀랬습니다. 냉동으로 들어오고 왔어요. 나머지 자망, 민어하고 병어입니다. 어, 오늘 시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유자망 조기배 한 척 한 열다섯 상자 전체적으로 보이고요. 어, 물량이 많이 없어서 가격도 엄청나게 비쌉니다. 오늘 조기 큰 것들은 좀 패스할 것 같습니다. 지금 꽃게 시즌입니다. 저희는 이제 큰 사이즈 꽃게만 취급하고요. 지금 보시는 거는 제일 큰 특대 사이즈 꽃게입니다. 수율도 좋고요. 싱싱하게 보내드립니다. 전복도 아주 싱싱하게 상소포장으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요. 안강망 혼합 발아조기입니다. 위에는 좀 굵은 씨알이고 아래쪽으로 좀 작아지는 혼합 발아조기라고 합니다. 오늘 자연산 대하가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. 선도도 엄청 좋고요. 명절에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대하 많이 나왔고요. 그 다음 병어입니다. 뭐 제수용, 선물용, 가정용으로 조림, 구이 이렇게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큰 갈치들이 물량이 많지 않아요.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. 작은 갈치, 중갈치도 마찬가지고요. 민어는 명절 때 어, 포 떠서 전감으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횟감도 가능하고요. 어, 동태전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민어 추천드립니다.